바보보보. 오케이, let's shoot! 후야! 안녕하세요, 베리베리입니다. 네, 저희가 오늘 저희 베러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신 질문에 또 답변해드리는 시간을 갖기 위해서 이렇게 시간을 가졌습니다. 어떻게 마음에 드시나요?
네!
네, 그럼 몇 개 뽑아서 그럼 질문에 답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볼까요?
Let's get it!
Let's go.
여기까지 안 돌아가는데요?
요! 아니라고. 아, 혹시 그 시리얼 좀 섭취해도 될까요? 이렇게
전 진짜 믿었었거든요. 아, 외국에서 오셨구나.
욕! 이럴 때 쓰는 거. 무슨 일이야?
모르겠어요. <laughs> 먹지 마! 먹으면 안 돼! 먹지 마!
역시 티엠아이는 항상 언제 퍼뜨려도 재밌네요.
그렇죠.
그렇죠?
네.
그렇죠.
네, 저희가 또 다가오는 추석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우리 민족 대명절 추석이잖아요.
네.
맞습니다. 까치까치 추석을 어저께고요.
네.
네, 여러분 저희 추석에 또 맛있는 음식 많이 많이 드시고 사랑하는 가족들과 못다한 얘기 많이 많이 나누세요.
맞습니다.
알았죠? 네, 그러면 지금까지
베리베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추석 잘 보내세요.
안녕. 용돈 많이 받아요.
추석 복 많이 받으세요.